신유승입니다. 이 시간에는 동북공정을 깰 수 있는 청동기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전 지구는 여러 가지 전쟁에 휩싸여 있고 군사와 경제는 물론이고 심지어는 역사와 문화전쟁까지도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모택동의 문화혁명 때 수많은 문화유물을 파괴하고 나서 남은 게 없으니까 현재 중국은 문화적 갈등을 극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웃나라의 우수한 문화와 역사를 자기네 것으로 흡수하려고 음모를 꾸미는데 그것이 공정입니다. 예, 근데 김치도 자기네 것, 한복도 자기네 것, 세상에 좋은 것은 모조리 자기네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음. 특히 아시아의 동북지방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훌륭한 역사 문화를 왜곡하고 훔치려고 수작을 꾸미는 게 바로 예, 동북공정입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 옛날 고조선 때부터 문자를 썼고 대표적으로 갑골 문자와 금속 문자를 사용했습니다. 갑골 문자는 거북이의 배딱지나 소의 어깨뼈에 글자를 새겼고, 금속 문자는 주로 쇠붙이나 돌에 새겼습니다. 고조선 때부터 갑골 문자와 금속 문자를 동시에 사용했고 또 함께 발전하면서 오늘날의 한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국 서안에는 이집트 피라미드보다 훨씬 큰 피라미드들이 현재 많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중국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봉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짓을 할까요? 예, 중국 역사학계에서 피라미드를 발굴했는데 막상 발굴하러 보니까 우리의 고조선 유물이 쏟아져 나오니까 충격을 받고 도로 파묻어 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모든 사실을 철저하게 비밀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피라미드 지역에 접근하지 못하게 봉쇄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의 수많은 유물들이 중국에서 발견될까요? 그렇죠. 우리의 옛 고조선이 중원을 지배하고 다스렸기 때문에 수많은 유물들이 중국에서 발견되는 것이 당연하겠죠. 음. 중국의 산동반도에서 발견된 골각문자와 지리산 삼신봉에 새겨진 고대 문자를 비롯해서 갑골문자와 금속문자는 우리 민족이 우리말과 우리 풍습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아니면 갑골문자와 금속문자를 절대로 풀 수 없습니다. 음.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에는 유물들과 청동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풀어달라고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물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민족의 언어와 문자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훌륭한 지혜와 인류의 역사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러시아의 세계적인 저명한 역사학자인 비추린 신부는 말하기를 고대 아시아의 역사에서 고조선 역사를 제외하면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참으로 옳은 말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 속에 이 청동기가 궁금하시죠? 또 이 청동기가 왜 동북공정을 깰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청동기는 고조선 때 나라의 아주 중요하고 기쁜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천하를 아홉 개로 나누었기 때문에 모두 아홉 개를 만들어 가지고 각 지방으로 보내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청동기고 한국과 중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있는 청동기는 이 모습 그대로인데 중국에서 발견된 것은 이 글자가 있는 윗부분을 잘라 없애버렸습니다. 왜 그런 짓을 했을까요? 예. 역사를 왜곡하고 동북공정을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겁니다.
이 청동기는 옛날 고조선 때 단군이 마흔일곱 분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출중한 전쟁의 신인 왕의 이름과 또 솥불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척 봐도 고조선 전쟁의 신이고 또 고조선 유물인 줄 알기 때문에 어때요? 모르도록 윗부분을 잘라 없앤 겁니다. 특히 중국은 아랫부분에 사슴이 있고 갑골 문자로 자세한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이 뭐냐니까 사슴이 뛰노는 중원의 들판인 탁록에서 전쟁의 신인 왕이 중국의 조상들을 전멸시켰다는 내용이 적혀 있는데 그것도 모르면서 어, 중국이 옛날 고대 아시아를 어, 통치하고 지배하면서 만드는 위대한 청동기 유물이라고 왜곡하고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탁록은 사슴록, 땅 이름 탁. 음, 이것은 우리 민족이 고대 오랑캐들과 어, 남북 전쟁이 크게 일어났는데 크게 대성한 음, 이 장소입니다. 탁록 전쟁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데도 중국은 반대로 저그들이 우리 민족을 전멸시켰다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럽니다. 음. 중국은 이렇게 솥불 투구를 쓰고 있고 임금왕자가 딱 있으면 어떻게 전쟁의 신으로 여기고 이름을 치우천왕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절대로 치우천왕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치, 우, 천, 왕, 음, 임금왕, 하늘천, 음, 병신우, 어리석을 치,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 어리석을 치의 갑골 문자를 살펴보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사람의 발입니다. 발이고 밑에는 이 독사입니다. 여러분, 독사와 발이 왜 어리석을까요? 그렇습니다. 뱀들이 많은 지방에 살면서 어, 독사한테 발을 물려서 다 치니 어리석은 놈 하고 이렇게 욕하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을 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음, 갑골 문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에서 또 하나 더 있는 거죠. 그럼 뭡니까? 예, 육손이다 이겁니다. 육손이는 병신이라는 뜻이고, 또 육손이처럼 하나 더 붙어 있는 것은 혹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치우천왕의 뜻은 어리석은 병신이 주제에 하늘 높은 줄을 모르고 왕처럼 우쭐댄다 이런 뜻이니까 얼마나 얼토당토않게 왜곡하고 무시해서 붙인 말입니까? 그래서 절대로 치우천왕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위대한 전쟁의 신이고 여기 이름도 있습니다. 음. 이 청동기 윗부분에 새긴 음, 일곱 글자의 뜻은 무슨 내용일까요? 음, 그렇습니다. 사슴들이 뛰노는 중원의 탕록 벌판, 즉 대전쟁이 벌어진 곳에서 상상도 못할 승리를 거둔 왕의 이름과 왕의 활약을 요약한 내용을 제목으로 이렇게 새긴 겁니다. 긴 제목을 왜 일곱 자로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칠은 우리 민족의 북두칠성, 칠성신 하나님의 가호로 탕록에서 대성을 거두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일곱 자로 한 겁니다. 음. 자, 지금부터 이 일곱 자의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 이 갑골 문자는 전갈입니다. 전갈인데 이 꼬리를 잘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냐? 윗부분은 이 사람의 머리입니다. 머리고 아랫부분은 다리인데 왜 하나 더 붙여놨을까요? 그렇습니다. 세 개 있는 것은 엄청나게 바쁘게 다리를 움직인다, 즉 달린다, 뛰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전갈은 사막의 전갈이기 때문에 독이 지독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쓸 때만 일만 만자고, 그 다음에 다른 글자로 만들 때는 지독하다는 뜻이 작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전쟁의 신이 지독하게 많은 오랑캐를 머리를 자르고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힘썼다 해서 힘쓸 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전갈이 있고 이렇게 해서 힘쓸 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랑캐를 무진장 죽였다는 뜻입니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금속 문자인데 인두를 나타내는 겁니다. 음. 자, 인두의 각골 문자는 어떻게 생겼느냐 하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알기 쉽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제 변화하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두는 어때요? 불에 달 구워서 낙인을 찍으면 그 표시가 오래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렐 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오렐 구. 자, 세 번째는 이 각골 문자인데 왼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슨 뜻이냐니까, 자, 이 모양은 예, 옛날 사거리 단일행을 나타낸 겁니다. 단일행이다. 그러니까 이 복잡하니까 하나만 해야 되겠죠. 사거리는 어때요? 사람들이 왔다 갔다 오고 가고, 즉 음, 여기 실이 있는데 실을 가지고 왔다 갔다 오고 하고 북을 가지고 배를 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윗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냐? 글을 문이다. 글을 되지만은 글을처럼 알아볼 수 있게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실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즉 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짜가지고 아름다운 무늬가 생기도록 하면 그것이 뭐냐? 빛나는 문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갖고 온 문자는 문체 문이 되는 겁니다.
문체 문 이래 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갑골 문자를 딱 보면 윗부분에는 전부 실타래가 있죠. 실타래가 이래 있습니다. 실타래가 있는데 하나를 요렇게 해놨죠. 뭐야? 실타래가 끊어진 모양이다 이겁니다. 이 제대로 다 실타래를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가 끊어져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연결해야 된다. 즉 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갑골 문자는 뭐라고? 이열개가 되는 겁니다. 이열개 이래 되고, 그 다음에 좀 작는데 갑 금성 문자로 임금왕입니다. 임금왕, 뭐 책 보면 아시겠죠? 임금왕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모양은 나무 목에다가 날일 해가 있는 모양입니다. 무슨 뜻이냐? 아득히 먼 동쪽에서 숲속의 나무 아래에서 해가 이렇게 돋아 올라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득하게 멀다, 아득한 묘가 되는 겁니다. 아득할 묘 이렇게 되고, 일곱 번째 이 갑골 문자는 좀 복잡하죠. 왜? 중요한 내용을 여러 개 모아서 하나로 표시했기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니까 배를 나타낸다. 음. 배주를 나타내고, 요 아랫부분에 보니 요 부분은 예, 내 천자를 나타낸다 이겁니다. 나머지를 보니까 전부 뾰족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뾰족뾰족한 것은 이 모양이 뭐죠? 예, 바로 산인데 하도 뾰족뾰족하게 많으니까 그것은 험악한 산악을 나타내고, 나머지 또 뾰족뾰족한 것은 험준한 산들이라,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역만리 강을 강과 내를 건너면 배를 타고 왔다 했으니까 강과 내는 그 강은 뭐냐? 남방 양자강, 음, 줄여서 장강, 장강 남쪽에서 험악한 산들과 온갖 험한 산들을 넘고 넘어가지고 온다는 뜻인데 왜 오느냐? 왜 오겠어요? 그렇습니다. 이 지독하게 많은 오랑캐들을 머리를 다 잘라 죽였으니까 전쟁의 신이 얼마나 두려워요. 그래서 두렵고 또 공경을 해서 조공을 바치려고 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역만리 먼 지역에서 온다니까 지경역, 지경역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왕의 이름은 어, 광개토 대왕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역만리에서 조공을 바치러 온다 이런 뜻이니까 결국 일곱 자를 딱 정리를 해보면 지독하게 오랑캐를 많이 죽이도록 힘쓴 왕이 위대한 업적을 찬란한 문체처럼 어, 공적을 어, 개성한 왕을 두려워하고 공경하여 아득히 먼 남방 양자강 남쪽에서 험악한 산을 넘고 험준한 산을 넘어서 조공을 바치려고 찾아온다는 뜻이 매구 문계왕 묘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